은혜자리를 찾는데 오늘 예수님의 그 목장 우리 새은혜 방송교회 장예영 목사님 이 기름진 목장으로 오늘 인도해 주셔서 와, 제가 여기 오는데 좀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게 이제 처음 만난 지 오래 가니까요. 너무너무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고 그다음에 식사를 잘하고요. 여기 처음 왔어요. 들어와서 딱 문을 여는데 여기 성전에 들어오는데 와, 마음속에 여기가 하나님의 은혜자리나 은혜 주시려고 보내주셨구나. 오늘 두 군데서 막 저 안 왔다고 오는데도 그렇게 전화가 너무 이렇게 어디냐. 나중에 이제 얘기를 했는데 들어와서 보니까 벌써 우리 장예영 목사님이 원체 영적으로 깊은 은사와 말씀과 그 치유 영성이 대단해서 하나님이 그래서 제가 좀 문을 열고 들었는데 너무 기쁘고 바로 은혜가 충만해요.
안 들리는데요. 소리가 안 들려요.
예, 이제 조금 있으면 크게 들려요. 가만히 계세요. 예, 안 들릴 때가 좋은 거예요. 아니, 그걸 들고 하는 게 아니야. 설교할 거야.
안 찍어도 소리를 들리게.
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기도를 딱 하는데 마음이 막 뜨거워지기 시작해요. 예? 제가 찬송을 하는데 막 여기 가슴이 뜨거워서 막 춤을 췄어요. 아, 은혜자리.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은혜의 자리에 보내주셔서 목사님을 통해서 여러분 만나고 은혜를 받게 됐구나. 제가 여러분이 원하시면 제 평생 이렇게 자꾸는 잘 아는데 자꾸 해도 괜찮을까요, 그러면?
예, 자꾸 하세요.
아, 그래요.
잘 들려야 은혜가 되지.
그래요. 네. 그래요. 먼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기쁨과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넘치게 임할지어다. 아멘.
이제 잘 들리십니까? 네. 오늘 그 요새 시대가 코로나 때문에 이 복음이 상당히 움츠리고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인터넷 또 뭐 온라인 이제 방송 선교가 이 시대를 주도해가는 시대가 됐습니다. 목사님께서 방송 시대를 이제 복음의 방송 시대를 여시는데 동역자 여러분과 함께 여기서 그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뜨거운 성령의 불길이 이제 내 개인, 가정, 우리 한국 교회, 대한민국을 성령의 불길이, 복음의 불길이 이래서 다시 한번 1907년 부흥의 역사가, 복음의 역사가 불길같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면서 여러분이 함께 동역해 주시고 우리 장예영 목사님과 손잡고 하시는데 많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의 자랑스러운 시대적 소명에 사명에 축사와 그리고 감격과 그 하나님의 그 영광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장예영 목사님의 걸어온 여정은 길게는 말씀 안 드려요. 꽃다우다의 사명의 그 소명을 받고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걸어오시는 여정이 그 보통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예쁘고 그 젊은 때 뭐 다른 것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의 길, 사명의 길을 붙잡고 여기까지 다룬 여정이 하나님이 너무나 귀하게 여기시고 또 저는 목사님을 통해 많이 은혜를 받고 아까도 말씀했는데 우리 목사님이요, 제가 그 목회할 때에 오른팔을 해줬습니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은사가 강하고 열심으로 하시는지. 근데 뭐 우리가 대접은 잘 못했지, 어려울 때니까. 그래서 힘을 저도 얻어가지고 오늘날 거기서 조그만 데서 어마어마하게 세계적인 목사를 들어 쓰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목사님이 머릿속에서 각인돼서 아주 귀하고, 제가 어릴 때 그 목회 현장에서 저를 보필해가지고 내가 성장해서 그 당시 이렇게 성장해서 내가 막 크게 이제 이렇게 할 줄 몰랐지요. 오늘 생각나는데 만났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이 자리가, 은혜 자리가 귀한지 자랑스럽고 아주 귀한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축사를 많이 시간을 한다고 욕하지 마세요. 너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조금 하니까 이해해 주세요. 우리 장 목사님이 여기 기름진 목장에 그 말씀을 증거 기도하고 이 물이 그 영혼에 굶주리고 죽어가고 병들고 시들은 그 영혼들이 목사님을 통해 말씀을 증거 기도하고 진액을 보면서 해드리는 이 복음의 말씀이 진불이 돼서 영혼들을 살리고 일으키고 치유되고, 그래가지고서 그 하나님의 복음의 진수의 말씀이 은혜의 살이 뽀득뽀득 찌고 그 열매가 방송 매체를 통해서 막 불길같이 여러분과 함께 타오르고 있습니다. 또 메마른 영혼, 세상에 지친 영혼들이 기름진 목장에 생수가 여기 흐르잖아요. 여기 와서 생수를 먹고 마음에 우리 육체에 힘을 얻어서 활기가 차서 성령의 충만한 말씀의 성령의 불을 받아가지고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하는 제자 아니 그 사명자들이 불길같이 일으키시는 그런 분을 진짜 축하하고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저는 여기 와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여러분과 우리 귀한 참 아끼는 자랑스러운 장예영 목사님을 이렇게 그 방송 이 목회하는 거 보고서 참 기쁘고 아주 귀하구나 여기가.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복음은 약한 데서부터 뭐 영국에 뭐 그 조그만 기도불이 일어나서 그 나라를 살리고, 미국에 들어가서 뭐 모두가 살리고, 우리나라는 뭐 1907년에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여기서 과거에 현재까지 걸어온 여정이 미래를 향해서 불같은 성령의 복음의 역사가 방송 매체를 통해서 불같이 일어날 것입니다. 확실히 믿고 축하를 드리며 한 가지 부탁을 드리면, 물론 이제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아주 아끼고 사랑하는 분입니다. 여러분도 아낍니다. 손에 손잡고 좀 장예영 목사님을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방송 매체가 어마어마한 힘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공간을 초월해서 불같이 새로운 새 역사의 미래에 함께 주역이 되시기를 축원하면서 이만 축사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